10월 12일 연중 제28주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28주일입니다. 오늘 일독서와 복음에서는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나병은 불치병이자 전염될 수 있기에 가정이나 사회에서 격리당하는 고약한 피부병이었습니다. 질병보다도 격리되는 것이 더 서러워 하늘이 내린 벌, 천형이라고 불리던 병입니다. 그런 나병 환자 10사람이 멀찍이 서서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소리치는 장면을 오늘 복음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결사적으로 외치는 그들을 측은히 여기시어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십니다. 사제가 공식적으로 치유를 검증해야 정상인으로 돌아오던 풍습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라고 복음은 전합니다.
기적적 치유에 이어지는 사건에 복음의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아홉은 어디 갔을까요? 아홉은 왜 감사드리러 오지 않았을까요? 성서학자들은 돌아온 이가 사마리아 이방인임에 비추어 볼 때 돌아오지 않은 아홉은 유다인들로 추정합니다. 유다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뽑힌 민족으로 특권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나병이 나은 것 역시 당연한 특권이라고 생각하였기에 따로 감사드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달라던 그들의 간청은 실상 자신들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였고, 그것이 이루어지자 주님은 더 이상 필요 없기에 헌신짝처럼 내버리지 않았을까요? 종교를 특권으로 생각하고 기도를 하나님 뜻이 아니라 자기 뜻을 이루는 수단으로 여기는 모습입니다. 현대에도 이러한 상황은 유사합니다. 종교가 본래 부족하고 한계 많은 자신의 본 모습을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중심을 바꾸는 행위가 뒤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종교인이 된 것을 특권으로 착각하여 자신만이 혹은 자신의 종교만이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 없고 자기 이익을 위한 것이기에 결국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집니다. 사회는 이들을 보고 그리스도는 좋지만 그리스도교는 혐오한다는 간디의 말이 떠오릅니다. 신앙을 안전한 보증으로 간주하고 기도를 자기 바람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는 태도가 복음에 등장한 감사할 줄 모르는 아홉 사람의 모습입니다.
감사드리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감사드리지 못한 9명에게 주님과의 관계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없다면 병이 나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감사하지 못하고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이들에게 언젠가는 다시 다른 병으로 죽어야 할 운명이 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돌아온 한 명, 무엇이 그를 돌아오게 하였을까요? 그에게는 생물학적 치유의 기쁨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자비를 베푼 이를 만나 감사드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 예수님을 다시 만나자 나병 치유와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은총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온 사마리아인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감사드리는 만남 가운데 나병의 치유를 넘어서서 영원한 생명인 구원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할까요? 감사의 라틴어 어원은 다시 아는 행위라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피상적으로 알았던 나의 삶, 가족, 이웃, 내게 벌어진 사건들을 다시 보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다시 알고 그 모든 관계에 숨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아는 행위가 감사입니다. 삶에는 기쁨과 슬픔, 보람과 허전함이 공존합니다. 때로는 행복에 겹기도 하고 때로는 나병 환자들과 같이 사람들로부터 버려진 참담한 순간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사건을 다시 보고 그 속에 담긴 은총을 다시 알 때 비로소 감사드리게 됩니다. 미사의 다른 이름은 감사제입니다. 미사 때마다 감사송에서 우리는 늘 고백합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입니다. 라고 바칩니다.
삶의 여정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냥 넘기지 않고 거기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아는 감사가 우리의 의무이자 구원의 샘이라는 고백입니다. 오늘 복음의 사마리아인을 묵상하다 보면 닉 부이치치라는 호주 청년이 생각납니다. 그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보고 충격으로 병실 밖으로 뛰쳐나가 구토를 했다고 합니다. 팔, 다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넋이 나간 엄마는 닉이 생후 4개월이 됐어야 그를 안아주었습니다. 닉도 자라면서 절망에 빠져 여러 차례 자살을 시도하였다고 합니다. 닉은 15살 때 성경을 읽다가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두고 제자들이 누구의 죄로 저희가 눈먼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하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저 사람에게 드러나려고 그리 된 것이다 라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이 왜 자신을 이렇게 만드셨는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즉 자신의 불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살아갈 이유를 다시 아는 감사의 마음은 그를 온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팔다리 없이 발가락 두 개만 있는 몸이지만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서핑을 하고 스쿠버 다이빙을 합니다. 노래를 작곡한 음악가이자 뮤직비디오를 찍은 가수이고 영화에 출연한 배우이기도 합니다. 존재 이유를 다시 아는 감사가 그를 전 세계 40여 개국을 돌며 신앙을 선포하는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감사할 것입니까? 탈무드에 만일 다리를 한쪽만 잘렸으면 하나님께 두 다리가 다 잘리지 않은 것을 감사하여라. 만일 두 다리가 잘렸으면 하나님께 목이 부러지지 않은 것을 감사하여라. 만일 목이 부러져 버렸으면 그 뒤는 걱정할 일이 없음을 감사하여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등불을 주시고, 전등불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감사하면 천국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